jk김동욱 씨가 외국 국적을 가지고 자신의 SNS에 정치적 견해를 여러 번 밝힌 부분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. 누군가가 고발을 한 셈이죠. 출입국관리소법 17조 2항에는 외국인은 정치활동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법이 실제 적용된 사례가 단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아마 이번 판결이 아마 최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문제가 되는 지점은 17조 2항의 정치활동의 범위입니다. 실제 우리나라가 가입하고 비준했던 자유권 규약에도 그러한 내용이 나와 있고요. jk김동욱 씨 같은 경우는 이 자유권 규약에 따를 때 일반적인 정치적 견해의 표현은 오케이지만 이 규약에 따르면 국가 안보나 공공질서 등을 위해 위협을 강할 경우에는 제약을 가할 수가 있습니다. 만약 jk김동욱 씨가 단순히 나는 이걸 통치행위로 본다, 윤 대통령의 어떤 내란 행위를 통치행위로 본다라는 견해를 밝힌 것을 넘어서서 혹은 폭력적인 시위 이런 것들을 강행하면서까지 윤 대통령의 내란 행위를 지켜야 된다라는 취지의 어떤 발언들을 했다면 이 부분은 아까 자유권 규약에 따르더라도 충분히 금지가 가능할 수 있는 조항이긴 합니다. 다만 일반적인 어떤 표현들까지 모두 정치활동으로 넣어야 되느냐라는 문제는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다 같이 의견을 좀 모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게 저의 견해입니다.